할렐루야, 안녕하세요. 의정부에서 왔습니다. 저희 어머니 권사님이시고요. 저는 사모예요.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이쁘시잖아요. 근데 언제가서부터 내가 무슨 말만 하면 우리 엄마가 손모수를 날 쑤셔요. 그래서 내가, 아, 왜, 우리 엄마가 왜 저렇게 막 이러고 뭐 속상해서 서운해서 막 이랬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한한 한 달을 엄마하고 전화를 끊었어요. 나 없이 살아봐. 이러고. <laughs> 근데 저도요. 저방한 저도 이제 마음이 아파서. 근데 이제 기도 기 기도 오기 하루 전날 이제 여기로 와야 되는데 엄마 데꼬야 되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엄마 전화를 했어요. 내가 이제 자존심을 죽이고. <laughs> 우리 엄마가 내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엄마, 버릇을 고쳐놔야지. 그렇게 내가 수가지를 부렸었는데, 기도원 올라오니까 제 마음이 녹아진 거예요. 그래서 전화를 해서, 엄마, 나 기도원 갈 건데, 엄마 갈 거야? 니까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요, 하지? 이래요. 다른 때 같으면 안 간다고 그러시거든요. 그래갖고서 이제 왔어요. 왔는데, 계속 이렇게 그냥 얼굴에 웃음도 없으셨고, 그리고 우울증이 좀 오신 것 같아요. 우울증도 오셨고, 그리고 이렇게 갑자기 당신도 모르게 뭐 이렇게, 이렇게 확확 난대요 그러니까 이제 뭐 어디 뭐 잊어버렸는데 엄마 그거 거기 있잖아 그러면 이거를 어, 그러니 이래야 되잖아요 엄마면 근데 엄마가 아니에요 <laughs> 그거를 따다 <이렇게. 웃음> 그래 그러, 그러셨는데 우리 엄마 원래 이 모습이거든요 원래 원래 이렇게 예쁜 권사님 모습인데 권사님이 나를 막 아프게 하는 거예요 <laughs> 그래서 아까 목사님한테 상담받고 그 다음에 아까 목사님이 중침적으로 기도를 해 주셨는데 기도 받으시면서도 막 일어나시면서도 막 이렇게 중심을 못 잡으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얼굴을 보니까 얼굴이 여기가 패빨갖고 보니까 기쁨이 충만하세요 네. 그래서 제가 이제 21일 금식기도 할 적에는 엄마가 계속 오셔서 은혜를 받으셨거든요. 그래갖고 막 웃으시고 희락이 영이 임하셔서 그래서 목사님께서 권사님 배 돌아갔습니다 이러시고 그러셨는데 이제 제가 이제 또 자주 못 왔어요. 그랬더니 우리 엄마가 <laughs> 그러셨는데 이제 기쁨이 또 오시면 충만해지셨으니까 이제 제 마음이 너무 편안하고 너무 감사하고요. 그 전에도 그 전에 도 우리 엄마가 맛을 모르셨었어요. 짠맛, 신맛, 단맛, 다 모르셨거든요. 여의도 성모병원에도 가시고, 그 통증 클리닉, 그런 데 가서 다 치료를 받아도 이게 안 났었어요. 근데 이제 기도원에 오셔서 목사님께서 이제 산에 금식 기도하세요. 이러면서 이제 우리 엄마가요, 목사님 말씀을참잘 들으세요. <laughs> 그렇게 예쁘게 순종하시더니 이제 맛을 아으신 거예요, 냄새도 맡고. 그래서 그때 막 이제 기뻐서 아니셨거든요. 근데 언젠가서부터 이제 또 뭐가 또 역사를 해갖고 아. <laughs> 엄마, 이제 하나님께 감사하세요. <laughs> <laughs> 사마가한말이다싹입니다 근데 저도 몰라요. 저도 모르고 그랬어요. 그리고 자기가 모르는 거예요, 그거를요. 잘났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딸이 많이 가슴이 아팠나 봐요. 그런데 엄마 마음도 안 편했겠죠. <웃음> <웃음> 엄마 마음도 아프게. 뭐또그할 말을 한다고요? 지금 이렇게 말을 잘해요 이렇게. <laughs> 배가리 오실 게참 많으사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